반갑습니다. 퀸팀장입니다. 이제 지금 감자철이라서 감자의 색다른 요리를 한번 준비를 해봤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감자는 사실 뭐 강판에 갈아서 뭐 믹서기에 갈아서 감자전을 부친다 이래 하시는데, 저는 오늘 조금 색다르게 일단 예열을 좀 시켜놓고요. 예열을 좀 시켜놓고 일단 이거 시간 관계상 제가 미리 준비를 해놨는데요. 여러분께 하는 방법은 가르쳐 드릴게요. 감자를 우리 스피디 만두에 넣고 이렇게 채를 쳐주세요. 이렇게 채를 치신 다음에 요거를 썰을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채를 쓰셔서 여기에 소금 한 꼬집을 넣고 10분간 절여주시면 돼요. 소금 한 꼬집을 넣고 10분간 절여주시고요. 요게 10분간 절여졌다 하면 요거를 이렇게 물기가 나올 거거든요. 그러면 이렇게 물기를 꼭 짜서 이렇게 준비를 해 놓으시는 거예요. 이렇게 네, 공 모양처럼 이렇게 감자채를 썰어서 이렇게 만들어 놓으시고요. 제가 지금 예열은 하고 있는데 예열이 조금 덜 됐거든요. 우리 레인보우 후라이팬은 몇 중일까요? 레인보우 후라이팬은 7중. 그리고 우리 일반 시중에서 사실 후라이팬을 사시면 뚜껑이 있는 후라이팬들이 잘 없어요. 저도 뭐 백화점 가서도 사봤지만 후라이팬 뚜껑은 없더라고요. 그리고 뭐 한 5중, 7중, 5중, 7중은 잘 없고 3중, 5중 이런데 그런 걸 구매를 했을 때 조금 무겁고, 근데 저희 레인보우 7중 후라이팬은 그다지 무겁지 않잖아요. 그리고 우리가 코팅 후라이팬을 쓰시면 안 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발암물질이 나오잖아요. 근데 우리가 코팅 후라이팬을 쓰시면 발암물질도 나오지만 그게 코팅이 벗겨지면 우리가 새로 구입을 해야 되거든요. 그러면 새로 구입을 하면 거의 한 6개월에서 한 1년 정도 되면 새로 구입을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레인보우 후라이팬 같은 경우는 처음에 구입할 때는 비싸다 생각이 들지만 우리는 한번 구입을 해놓으면 평생을 쓰기 때문에 6개월, 1년마다 코팅 후라이팬을 바꾸는 가격을 비교를 해보실 때는 나중에는 더 레인보우 후라이팬이 훨씬 더 가격이 싸다는 걸 여러분들이 아실 거예요. 지금 예열이 된 것 같아요. 지금 뜨겁거든요. 예열, 레인보우 우리 스텐 후라이팬 예열은 어떻게 한다요? 손을 넣었을 때 아 뜨거. 지금 조금 덜 뜨거워졌어요. 아 뜨거 하면 예열이 다 된 건데, 아니면 물을 한 방울 물을 한 방울 이렇게 딱 튀겼을 때 또로로 보세요. 지금 예열이 조금 덜 됐어요. 왜 그러냐면 요 가운데는 지금 굴러가는데 끝에는 지금 안 굴러가죠. 이럴 때는 예열이 덜 된 거예요. 끝에까지 다 또그로로 굴러다녀야만 예열이 다 된 거거든요. 그렇지만 일단은 불이 세니까 조금 줄여놓고요. 식용유를 이렇게, 제 손에 기름이 있어서, 그러니까 감자전 요런 색다르게 해보시면 아이들이 굉장히 좋아할 거예요. 요렇게 하셔서 불은 이제 약불로 좀 줄여놓고요. 요렇게 뭉쳐놓은 감자를 요렇게 치시는 거예요. 요렇게. 요거 배우셔서 한번 아이들한테 해주시면 애들이 엄마, 우리 엄마 너무 고급진 요리를 해주셨네, 이렇게 하실 거예요. 이렇게. 그러니까 요거는 너무 옆으로 길게 피지 마시고요. 이렇게 마를 거니까 이렇게 가운데만 겉바속촉이 될 거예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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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펴주세요. 살살살. 너무 칠중이라 아까 했어요. 이렇게 펴주시고요. 치즈는 피자 치즈만 넣으셔도 되고, 우리 요 치즈도 그냥 치즈는 내가 넣고 싶은 치즈 그냥 이렇게 올려주시면 돼요. 이렇게 넣으시고 피자 치즈를 이렇게 여기도 이렇게 놓고요. 끝에 부분에 조금 잘 말리라고 접착제 역할도 하거든요, 치즈가. 그래서 여기 끝에도 살짝만. 나는 치즈를 좋아한다면 치즈를 많이 듬뿍 올려놓으셔도 돼요. 이렇게. 그러니까 예열이 어려워서 스테인리스 처음에 저도 사실은 스테인리스 팬을 구입을 해서 처음에는 조금 힘들어서 싱크대 밑으로 들어간 적이 있었거든요. 그렇지만 이제는 예열을 너무 잘해요. 보실래요, 여러분? 지금 예열만 하시면 요렇게 다 일어나요. 그러니까 얘가 조금 밑에가 바삭하게 구워져야만 이게 롤이 좀 예쁘게 말리더라고요. 요렇게 해서 계란 말듯이 요렇게. 처음에 여기 모양이 안 예쁘다 해도 모양을 만들어 가면서 하시면 되거든요. 요렇게.
너 조금 더 있어. 얘 좀 바삭하게 구워. 이러면 요 조금만 더 요렇게 해주시면, 조금 더 바삭하게 굽고 싶으면 조금 더 하셔도 돼요. 요렇게. 먹은직 고급져 보이지 않나요, 여러분? 요렇게 요렇게 짜자잔. 다 말렸어요. 요렇게 하셔서 앞뒤로 옆으로 이렇게 다 구우시면 감자 치즈롤이 완성이에요. 너무 멋지지 않나요, 여러분? 요렇게. 짜자잔. 돌려가면서 맛있게 바삭바삭 구워주시면 돼요. 너무 멋지지 않나요, 요리가? 제가 하고도 감격스러운데요. 너무 잘 나왔고, 와, <laughs> 너무 먹음직스러워서. 요렇게 집에서 감자전 그냥 동그랗게만 붙여주는 것보다 요렇게 해보시면 고급, 똑같은 감자 요리지만 정말 고급져 보여요. 와, 대박이네요. 여러분, 지금요, 부산에는 비가 보슬보슬 오기 시작하는데 감자전 요렇게 한번 구워서 드셔보시는 것도 어떨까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요거를 조금 안에 조금 그거 하니까 안에까지 완벽하게 익히려면 조금만 더 바싹 구우셔도 돼요. 불은 중불로 하시면 돼요. 중불로. 너무 센 불로 하면 타니까. 요렇게 하셔서 요렇게 하면 완성이에요. 그래서 요거 우리 스테이크업을 도마 있죠? 여기다 요렇게 올려주시면 너무 멋지지 않나요, 여러분? 와, 요렇게 해서 잘라 드실 때는 스테이크업을 조금 지금 금방 한 거라서 조금 식어야 되는데 일단 요렇게 잘 잘려요.
잘라 먹을 되는 걸로. 네, 조금 식으면.
여러분, 소리도 들리시나요? 요렇게 바삭바삭.
바삭바삭.
너무 맛있겠어요, 여러분. 오늘 이제 불금이고 주말이고 하시니까 주말에 한번 요렇게 감자만 가지고 요렇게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가족분들이 너무너무 엄마, 이거 고급 레스토랑에서 나 먹을 법한 요리를 우리 엄마가 해주시네, 이렇게 하실 거예요. 여러분, 그리고 오늘 제가 30cm 후라이팬이 했잖아요. 근데 지금 회사에서는 20cm, 25cm를 사야만 30cm를 공짜로 주는 행사를 하는데, 오늘 저는 여러분들을 위해서 특별히 30cm 후라이팬을 다섯 분께만, 요게 원래 30cm 후라이팬이 72만 5천원인데 오늘 다섯 분께만 32만원에 쏘겠습니다. 여러분 32만원, 50%도 더 되죠. 그러니까 아직까지 스텐 후라이팬이 없다 하시는 분들은 오늘 30cm 제가 한 요거 감자 치즈롤을 보시고 감동받았다 하시는 분은 이거 다섯 분께만 30cm 후라이팬을 32만원에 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퀸팀장 요리는 여기서 마치겠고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